깨미는 아침에 일어나 햇살에 얼굴을 비추고 베짱이는 느리느리
응.
커피 한 잔을 손에 들고 깨미와 베짱이 느린 시계 아래 같이 걷는 시골길 웃음소리 퍼져가네.
아니, 능이가 안 나온 거야.
밭에선 깨미가 흙을 만지고 베짱이는 나무 아래 책을 펴 달빛이 내리면 둘이 강가에서 노래를 불러. 깨미와 베짱이 별빛 아래 춤추고 바람결에 속삭이며 시간을 잊어버리네. 깨미는 바쁜 손길로 베짱이는 여유로운 미소로 두 개의 다른 리듬 하나의 하모니.
그러니까 이 저, 이렇게 나올 때는 조심해야 돼.
깨미와 베짱이 느린 시계 아래 같이 걷는 시골길 웃음소리 퍼져가네.
아이씨, 조그맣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 여기. 아, 능이 냄새 난다. 아, 이게 능이야? 네, 이게 능이에요. 오, 여기도 있다. 이야, 여기 다발능이다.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어.
야, 이거 군락이야.
야, 이거 가져갈까? 이거 하고? 예.
깨미는 아침에 일어나 텃밭에서 나무 캐고 베짱이 기타를 튕기며 노래 한 곡 뽑아본다.
일단은 좀,
깨미와 베짱이 오늘도 살아간다. 작은 집 큰 웃음으로 가득 차 일한 뒤에 쉬는 맛도 달콤해. 우리 둘은 딱 맞는 한 쌍. 깨미는 눈치 담그고 베짱이는 밥을 두고 작은 일에도 행복을 찾아. 삶이란 이런 거지.
야, 이런 능이가 장난이다.
깨미와 베짱이 오늘도 살아간다. 서로 다르지만 서로를 채우네.
아하.
고단해도 웃음꽃이 피어난다. 우리 둘은 딱 맞는 한 쌍. 햇살 아래 느린 걸음 시간은 우리 편.
이거 따야 될 것 같은데.
오늘도 우리는 노래 부르며 인생의 춤을 춘다. 깨미와 베짱이 오늘도 살아간다.
아, 저기도 하나 났고.
작은 집 큰 웃음으로 가득 차 일한 뒤에 쉬는 맛도 달콤해.
아, 이건,
우리 둘은 딱 맞는 한 쌍.
아, 이 망가지고 있어. 여봐요. 이게 안 크고, 더 크질 않고 이래야 된다니까. 아, 이게 다 망가진다, 여기. 여기 밑에, 밑에 또 있는데, 여기 또, 아유, 씨. 이거 너무 작지? 아,
자, 자, 여기 밑에 손상이 되네.
아, 이게 너무 작은데? 아, 벌레가 벌써 먹네. 아씨, 좀 아깝지만,
이게 봐, 이게 또 하얗게 되잖아.
음, 이게 아깝지만 할 수가 없어. 너무.
손바닥 두 개만한 게 넓적한 게 있어야 되는데. 봐, 여기도, 있- 여기도 있잖아. 예. 여기도 있잖아요. 보여요? 아, 여기도 있고. 아씨. 이게 썩는데? 예. 이게 따야지. 놔놓고 갈 수가 없어, 썩어.
바람이 춤추는 들판 위에 우린 손을 잡고 걸어가네.
음.
아무 걱정 없이 시간도 있고 새소리 속에 웃음꽃 피네.
이게 봐, 썩, 이게, 이거 봐, 이렇게 시커멓게 썩잖아.
시골집 마당에 고양이 두 마리, 텃밭엔 감자와 고구마 줄기. 매일이 축제야, 매일이 꿈 같아. 은퇴 후의 봄날 우리 함께라면. 해가 질 무렵엔 강가에 앉아 물결 따라 흘러가는 이야기. 별빛이 쏟아지는 그 밤 하늘, 우리 세상 속의 작은 별이야. 시골집 마당에 고양이 두 마리, 텃밭엔 감자와 고구마 줄기. 매일이 축제야, 매일이 꿈 같아. 은퇴 후의 봄날 우리 함께라면.
도시의 불빛은 이제 멀리, 이곳은 평화와 갈등만이 느리게 흘러가는 하루하루. 우리의 마음도 함께 가벼워져. 시골집 마당에 고양이 두 마리, 텃밭엔 감자와 고구마 줄기. 매일이 축제야, 매일이 꿈 같아. 은퇴 후의 봄날 우리 함께하면.